삼공사공 정책 토크 당신과 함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태희와 함께 걱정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임태희 후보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다섯 후보자님 앞으로 좀 나오셔가지고, 예, 우리 함께 인사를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 손을 좀 잡아주시고요. 네. 손을 꼭 잡으시고, 손 한번 이렇게 들어주시고 또, 우리 사진 찍으실 분들 위해서. 자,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우리 후보자님께서는 자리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제 네 분의 후보가 정책 발표 및 질의응답 시간을 마쳤고요. 다섯 번째 한 분 남아 계십니다. 원래 이 엠씨는 공정하게 다섯 후보를 똑같이 소개를 해야 되는데 많이 기다리셨어요. 예, 집중력도 떨어질 수 있고 하니까 우리 기호 일 번 임태희 후보에게 큰 박수로 한번 주십시오. 예, 모시겠습니다.
제가 지난 일월부터 한 사 개월간 전국을 다니면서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무엇을 가장 걱정하실까? 특히 열심히 일하는 분들이 무슨 문제로 가장 걱정을 하실까? 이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로 요약이 됐어요. 그게 교육, 일자리, 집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민 걱정 삼 대 걱정거리가 교직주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오늘 그중에 우리 삼, 사십 대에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을 이루는 우리 삼, 사십 대가 고민하는 교육 문제에 대해서 한번 좀 여러분들께 제 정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잘 안 먹네요? 아, 됐습니다. 이 교육 문제에 우선 그 첫 번째입니다. 사람들은 왜 교육 문제만 생각하면 머리가 아픈가? 어디서 좀 들어보신 것 같죠? 예. 이 교육 문제에서 이 말씀을 이렇게 나눠보면 사교육 문제에 대해서 가장 걱정을 많이 합니다. 이 사교육 문제에 대해서 제가 해결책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교육 문제는 절대적으로 부담액도 문제고 또 계층 간의, 소득 계층 간의 불평등이 더욱 큰 문제입니다. 아까 김태우 후보께서 이 아홉 배 이상이 된다 말씀하셨는데 이건 이제 통계 기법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백만 원 미만의 가정에 비해서 월 칠백만 원 정도 받는 가정의 아이들에게 이 부담되는 이 사교육비가 육 점 오 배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저는 이 통계를 보면서 내가 만약, 제가 만약 백만 원짜리 부모라면, 이삼백만 원 부모라면 우리 아이들에게 더 좀 좋은 사교육을 시키고 싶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통계를 바라봅니다. 이거를 고쳐주는 것이 저는 정말 어려운 집에서 부모가 어렵다고 해서 그 자식까지 가난이 대물림되는 것을 고치는 길이 바로 이것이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우선 이 사교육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우리 모두가 솔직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삼십오 년간 우리는 평준화 속에서 여러 가지 제도를 운영해왔습니다. 평준화를 유지하면서 수없이 많은 교육 개편이 있었지만 아무런 문제 속 시원히 해결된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교육 문제도 그렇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이 평준화 문제를 이제 손볼 때가 됐다고 하는 것이 저의 결론입니다. 우선 그래서 입시학원과 학교를 동시에 운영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왜 학교에서 배우는 그대로를 입시학원을 운영하는가? 이건 없습니다. 이건 잘못 허가를 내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와 입시학원을 동시에 다녀야 되는 이러한 불편을, 이러한 부담을 없애겠다는 것이 이 저의 교육정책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립 사립 할 것 없이 학생을 배정해버리니까 똑같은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다른 교육을 받고 싶은 사람은 입시 학원을 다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중교육이 되는 거죠. 앞으로 이제 입시학원을 없애는 것은 저들의 방식입니다. 입시학원을 없애서 똑같이 만들어주는 것은 저들의 방식이에요. 우리는 이 입시학원이 어차피 우리 교육에서 중요한 기능을 한다면 일정 요건을 받아들여서 일정 요건을 만들어서 정식으로 공교육 체제로 흡수하자는 것이 제 이 정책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입시 아카데미로 받아들여서 사립학교와 입시 아카데미가 자유롭게 경쟁하도록 하면 거기에 다니면 어느 한 군데만 다니면 따로 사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게 됩니다.
만약 그렇게 될 경우에도 가정이 어려운 사람들은 굉장히 이 학비조차도 부담하기 어렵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이제 그러한 학생들은 나라가 맡아서 공부시켜주겠습니다. 제대로 된 공부시키겠습니다. 사립학교에 가는 교육비를 공립학교에 보낼 경우에 구백 개 인문학교에 연간 약 한 삼십오억 원 정도를 추가로 더 지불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좋은 선생님 확보해서 학생들에게 제대로 된 교육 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쳐나가게 되면 이제 국립학교, 이 공립학교, 사립학교, 입시학원 간의 격차가 지금 이 그래프처럼 되어 있는 것이 이렇게 시정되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이제 어느 학교를 다니든 특히 어려워서 국립학교를 다니다 하더라도 우리가 사교육을 안 받아도 지금 입시학원에 버금가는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만들어야 어려운 집에서 태어난 아이들도 자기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 교육에서 꼭 필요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특히 그 말씀하신 것 중에 사교육비 절감 부분에 대해서 아주 공감을 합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 애 셋을 키우다 보니까 한 달에 사교육비가 한 이백만 원 정도 듭니다. 그래서 그거 줄여만 주신다면은 제가 줄인 돈을 정치 후원금으로 내겠습니다. 네.
꼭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패널 여러분들, 어, 궁금한 점 질문해 주십시오.
아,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그 사실 그 십오 분이라는 시간에 뭐 우리 후보님들이 가지고 뭐 준비해 오신 이런 정책, 정책이나 뭐 이런 것들 다 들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냥 그 제 입장에서는 그냥 가만히 이렇게 듣다 보면요, 다 그게 그거 같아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임태희 후보님은 아, 나는 다른 후보님들과 뭐가 다르다 라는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저는 정부와 정당과 청와대에서 정말 직접 서류를 기한하는 실무자부터 책임자까지 다 경험을 했습니다. 청와대 행정관에서 실장까지, 우리 정당에 들어와서는 정책을 보조하는 실무자부터 정책위 의장까지, 그리고 우리 정부에서는 사무관부터 장관까지 했습니다. 저는 일에 대한 경험으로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교육비 절감, 이 제도를 개편하는 문제, 공무원 설득하고 이거에 따른 여러 가지 문제점과 장점들을 이 정말 설득력 있게 설명을 해서 이 제도를 도입하는데 이 반감을 가진 사람들을 설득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네.
자, 또 다른 질문요.
네, 교육 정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해주셨고 사교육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실 사교육이 없다 그러면 학생들도 무척 반기고 부모들도 정말 살맛나고 내 용돈 좀 챙길 수 있는 그런 자, 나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 뭐 인성교육을 강조한다고 하니까 인성교육을 속성으로 배우는 사교육 학원이 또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참 어이없는 일인데요. 근데 지금 말씀을 듣고 보면 사교육을 없애는 대신에 그 사교육을 어떤 식으로 해결해 나갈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사교육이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좀 더 중심이 잡힌 늘 항상 일관성이 있는 입시 제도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입시 제도가 지금 이 우리가 여러 가지 보완을 해가면서 많이 바꿨습니다. 근데 결국은 학생들에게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런 면에서 항상 획일적인 입시가 교육을 획일화시키고, 그래서 그 똑같은 교육 속에서 조금 남보다 더 잘하기 위한 사교육을 받는 게 우리 교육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입학시험도 특히 대학 입학시험인데 이제 대학이 좀 더 선발의 폭을 넓게 해서 자유롭게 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선출하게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이 입시학원의 개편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서 우리 요새 사교육 중에서 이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자기 혼자 공부하는 건데 요새 학원에서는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 법을 또 공부를 시키는 학원이 생겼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이게. 이거 고쳐야 됩니다.
네, 저는 조금 개인적인 질문 좀 드릴게요. 아, 얼마 전에 월간지 보니까 인터뷰 하셨더라고요. 가족들과 함께. 그래서 그 아내 되시는 분과의 그 러브스토리도 공개하시고 그 딸 둘과의 얼마나 다정하고 가정적인 아빠신가 이런 인터뷰를 보고 아, 대단하시다 느꼈었는데, 어, 말씀하셨듯이 굉장히 바쁘게 살아오셨어요. 재경부 공무원, 국회의원, 대통령 실장까지. 근데 이렇게 바쁜데 언제 가정에 잘했을까? 또 저는 그렇게 <laughs> 궁금했거든요. 네, 제 생각에는 쉴 줄 아는 분이 국민을 쉬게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집에 있는 국민도 국민인데 가정에 어떻게 잘하셨으며 밖에 있는 국민들이 아빠들이 집에 가서 어떻게 잘할 수 있고 쉴 수 있게 할 수 있는지 그런 어, 생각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실 그 말씀 들으면 제일 드릴 말씀이 없어요. 저는 거의 집에 귀가 시간이 이제 공직에 주로 있다 보니까 늘 뭐 자정 가까이 이제 귀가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 어떻게 좀 아이들하고 대화할 시간을 가질 수 없을까 해서 제가 밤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아이들이 이제 입시 왜 철 두고 공부할 때 우리 항상 라면 타임을 갖자. 그래서 이제 딸들이 끓여주기도 하고 제가 끓이기도 하고 이래서 같이 먹으면서 대화를 했는데, 이 참 부족한 아빠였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이제 후배들한테나 이 정치를 저보다 늦게 시작한 분들한테는 이게 바로 똑같은 제가 용어를 쓰는데, 집에 있는 유권자를 설득시키지 못하면 밖에 나가서 유권자 설득시키다는 게 다 허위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하여튼 그 점에 대해서는 죄송하게 늘 생각하고 <laughs> 답변은 여기까지밖에 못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좋은 말씀해 주신 임태희 후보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임태희 후보님, 어떤 질문이신지요? 내가 정치를 안 했다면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을 것이다. 혹시 생각나는 일, 뭐 미련이 남는 일이 있으십니까?
이건 저한테 너무 좀 심한 질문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불복입니다.
저는 공무원을 원래 했었기 때문에 아마 정치를 안 했으면 공무원 어디 하고 있겠죠. 예, 공무원 하고 있을 텐데 만약에 중간에 공무원을 계속하지 않고 물러나 있었다면 제 생각에 이 분당에 제가 이제 분당의 고향인데 분당에서 이 고만둔 사람들, 이제 직장을 고만둔 사람들하고 요새 시작을 했는데, 우리 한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이 네트워크하고 가지고 있는 경험 가지고 봉사활동 해보자. 어디 회사 컨설팅하고 처음 창업하는 데 가서 좀 뭐가 어려운지 해결해주고, 그래서 그 저희가 이 희망나무 플러스라고 그걸 요새 만들었거든요. 그 제가 이제 출마 안 했었으면 그 일을 더 깊이 관여를 했을 텐데 아마 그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또 긍정적으로 말씀하셔서 그렇지, 만약 정치 안 하셨으면 제가 봤을 때 뭐 다단계 쪽, 그러니까 잘하셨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우리 임재민 씨가 봤을 때 우리 임태희 후보님은 어떤 일, 정치 아니면 어떤 일 하셨으면 잘하셨을 것 같습니까?
아니, 약간 그 눈이 좀 처지셨잖아요.
네.
그래서 그 저런 눈을 가진 분들은 여자들한테 조금 소위 먹혀요.
어,
아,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여자들을 상대하는 일을 많이 하셨다면, 아니면 성형외과 의사 같은 거 하셨다면, 예, 여자들이 어, 어, 요것도 고쳐야 되고 저것도 고쳐야 되고 이렇게 점잖게 말씀하시면서 다 설득을 해서 아주 유명한 그 성형외과 의사가 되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네. 어, 음, 네.
의대 공부를 하실 수는 없으시니까 의대 공부를 하실 수는 없으시니까 성형외과에서 그 하시는 그 매니저분들
어, 네.
예, 시,
있으시잖아요.
음,
상담 실장 하시는 분.
상담 실장.
아.
아니, 굉장히 괜찮으셨을 것 같아요. 대부분 여자잖아요. 남성분이 해주시면.
제가 하여튼 그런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칭찬으로 하신 거죠, 두 분?
네, 칭찬으로 한 겁니다.
네. 아, 저는 왜 그렇게 들리지가 않죠? <laughs> 자, 아무튼 그 굉장히 그 선한 이미지, 여성들에게 어필된다는 이미지만큼 좋은 건 것 같습니다.
눈 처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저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는 완전 처졌는데?
<laughs> 자, 이제 자, 이번에 우리 임태희 후보께서는 어떤 질문지를 뽑으셨습니까?
예, 그 고졸 취업생이 많게 해달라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네.
예, 제가 이천팔 년에 당시 한나라당 정책위 의장 시절부터 고용노동부 대통령실장 지내는 사이에 이 고교 졸업생들이 제대로 취직해서 발전할 수 있도록 제도를 좀 만들어보자. 그래서 중요한 제도 네 개를 도입했습니다. 그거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면 하나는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이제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 졸업하면 이 거의 직장이 뭐 거의 백 퍼센트 이제 확정되는 제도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실업계 고등학교, 그래서 특성화 고등학교라고 그러는데 거기 이제 무료로 학비를 면제를 했습니다. 세 번째로 이 사람들이 사회에 나와서 발전하기 어려운 것이 군대를 가야 돼요. 연기가 안 됩니다. 대학을 가면 연기가 되는데 취직을 하면 연기가 안 돼요. 이건 불공정하다. 이렇게 해서 이 사 년 이상 이렇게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땐 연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야 그 사이에 기술을 배워서 정식으로 이제 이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가 그 사이에 대학을 가기를 원하면 별도로 특례로 대학을 입학할 수 있게 이 제도를 지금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 제도가 제대로 시행되고 있는가 현장에 가보니까 아주 중요한 거 한 두세 가지를 좀 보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면, 하나는 월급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사 년 지난 사람에 비해서 대학에서 바로 나온 사람이 기본적으로 월급이 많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구조가. 이 제도가 있는 한은 당신 고등학교 가라 이렇게 요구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선 공기업부터 고교 졸업하고 사 년 된 사람은 대학 졸업해서 사 년 만에 온 사람보다 사실은 급여 차이가 오히려 조금 더 많도록 이건 정책적으로 설계해줘야 그 정책이 맥힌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우리가 보면은 그 직급과 일하는 것이 고교 졸업하고 대학 졸업하고 와서 똑같은 일을 하는데 승진을 하면, 똑같은 부서에 승진하면 대졸자가 가산점이 많아서 대개 먼저 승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관리직으로 갈 때 승진하는 사람이 월급이 계속해서 직급도 올라가면서 같이 많아지는 제도를 공기업에서는 조금 손을 봐야 됩니다. 뭐냐? 전문성 있게 계속 숙련도가 높아가면서 일하는 사람이 직급은 올라가지 않더라도 어떤 기술직에서 있더라도 월급은 그에 상응하게 올라가도록 해줘야, 아, 우리가 전문 직종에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직급이 높지는 않지만 전문성 있게만 하면 월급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하고 가능성을 만들고 제도를 그렇게 설계해줘야 된다. 이 문제는 그래서 기업들하고 우선 공기업이 먼저 앞장서서 함께 제도를 만들어야 될 이런 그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각 순서죠. 임태희 후보님.
네, 그 제가 이제 좀 젊은 이 세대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이 들은 얘기 중에 가장 머리에 남는 얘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부모님 세대처럼 정말 일만 하면서 살기는 싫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또 하나 고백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부모님 세대만큼 살 자신은 또 없다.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나라가 제대로 되려면 사실은 젊은이들이 부모님 이상으로 살 자신이 없으면 이 나라가 지금 결단이 나는 겁니다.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만들까 대화를 나눠봅니다. 제가 자랄 때만 해도 저도 어려서 새빵 살면서 산에서 나무하면서 돼지 키워서 학비 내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그 어렵게 살면서도 사실 불행하다고 느낀 적이 없습니다. 왜? 열심히 하고 열심히 공부하면 기회가 생기니까 그런 거죠. 근데 지금은 아까 그 교육 문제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기회를 가질 수 없다는 이런 절망감이 사실은 젊은 세대들에게 굉장히 퍼져 있습니다. 이 자리에 삼십 대, 사십 대 우리 여러분들께서 계십니다. 삼십 대, 사십 대 어깨가 처지면 대한민국 어깨가 처집니다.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삼십 대, 사십 대면서 적어도 하루하루 열심히 일하는 분들이 저도 좀 어깨 처지지 않고 걱정 없이 살도록 한번 해보자. 이게 그래서 저는 걱정 없는 나라를 제가 가장 중요한 목표로 생각하고 나왔습니다. 이 걱정이 없도록 우선 만들어 놔야 그 다음에 새로운 기회를 잡기 위한 뭔가 도전을 하고 이러지 않겠습니까? 새로운 도전. 저는 삼십 대, 사십 대 그 우리 또 그 이후에 이십 대 후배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걱정 없는 나라 만들어 놓고 그걸 토대 위에서 우리가 도전해서 새로운 기회를 잡는. 세계가 지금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어차피 앞으로 시대는 지금 세계 유럽이 망가지고 다른 나라 여러 가지 동향으로 봐서 동북아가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동북아의 중심에서 우리가 새로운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이제 남북관계를 풀어야 합니다. 이곳 파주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남북관계를 이제 그동안에 뭔가 대한민국의 정말 고통이고 재앙이고 불안한 요소였는데 여기서 한번 기회를 잡아보자. 새로운 기회를. 그럼 앞으로 정말 국민들께서는 생업에 열심히 종사하면 걱정 없이 여러 가지 생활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저는 정치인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정치인들이 이런 새로운 기회를 만들 때 국민들이 기운이 나고 처진 어깨가 다시 힘이 솟고 같이 좀 살만한 나라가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선 걱정 없는 나라 함께 여러분들하고 지혜 모아서 해결하고 그러고 나서 정말 대한민국의 새로운 기회를 여는 그런 전 대통령이 좀 돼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양손을 높이 들면서 같이 외치시는 겁니다. 다섯이 국민과 당신과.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우리는 한마음 하나가 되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고야 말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선거인단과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리고요. 수고해 주신 우리 다섯 분 후보 모두.